백두대간 삼 코스인 여원재에 도착했습니다. 에, 오늘 아침에 차 타고 나올 때 안개가 너무 자욱해 가지고 혹시 이게 저기 미세먼지하고 안개하고 이제 섞여서 이게 호흡하기 곤란하지 않을까 많이 걱정을 했는데, 이 산에 오니까 참 하늘이 청명하고 밝으네요. 자, 오늘 가는 코스는 여원재에서 복성이재까지 총 한 이십일 킬로미터 정도, 어, 걸어갈 예정입니다. 그 구간 코스는 이쪽에 보시면은 저기 여원재부터 시작해 가지고 어, 고남산, 통안재, 유치재, 그리고 매요삼거리, 그 다음에 사치재를 거쳐서 새메기재, 그리고 사리봉, 암학상터, 복성이재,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 하루 일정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오늘 한번 열심히 걸어보면서 좋은 장면 있으면은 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수가 상당히 늘었더라고요. 스물다섯 명인데, 아, 참 제가 좋은 장면을 많이 담아가야 되는데 하여튼 열심히 하겠습니다. 복성이재까지 열심히 걸어가겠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